올 추석 선물 고민 끝! 실패 없는 과일 선물 세트 청과옥. 초신선한 과일, 당일 수급, 당일 발송을 원칙으로 제철 과일부터 수입과일까지 매일 새벽 입고된 특 A급 과일만 남아 신선도와 당도를 보장해요. 부귀와 번영을 상징하는 모란과 나비 그림, 영롱한 광택의 고급스러운 크리스탈 옥 보자기, 여기에 실크 리본까지. 열어보는 순간 감탄이 절로 터지는 패키지. 아보카도, 샤인머스켓, 망고, 애플망고, 오렌지, 용과, 배, 자몽, 키위, 귤 무려 10종의 구성, 정성 세트 M. 풍성하고 꽉 찬 구성이죠. 추석 선물, 병문안, 상견례, 승진, 출산 등등 어떤 자리에서도 품격 있게 명절과 각종 기념일에 선물하기 좋은 청과옥 과일 선물 세트 4만원대부터 10만원대까지 다양한 라인업. 과일 선물은 역시 청과옥이 정답입니다.